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일 장 일 항을 읽겠습니다. 본성의 빛과 창조와 섭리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와 능력이 분명하게 나타나 있어서 아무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가 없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과 그의 뜻을 아는 지식을 주는 데 있어서 불충분하다. 하지만 그 지식은 구원을 얻는 데 필요하다. 그래서 주님은 여러 시대에 그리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고 자기의 교회에 자신의 뜻을 선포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 후에는 진리를 더 잘 보존하고 전파하기 위해서, 그리고 육신의 부패와 사탄과 세상의 악에 대비하여 교회를 더욱 견고하게 하며 위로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진리를 온전히 기록해 두게 하셨다. 이 같은 이유로 성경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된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자신의 뜻을 직접 계시해 주시던 과거의 방식들은 이제 중단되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제일 장 일 항은 본성의 빛과 창조, 섭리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가르칩니다. 하지만 구원을 위한 지식은 오직 성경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러기 때문에 성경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진리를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제일 항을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부분입니다. 본성의 빛과 창조와 섭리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와 능력이 분명하게 나타나 있어서 아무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가 없다. 이 문장은 일반 계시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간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어느 정도는 이미 가지고 있음을 강조하며 따라서 하나님을 알지 못했다는 핑계는 결코 유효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이 주장은 두 가지 주요한 영역을 근거로 삼습니다. 바로 본성의 빛과 창조와 섭리의 일입니다. 이 두 가지는 인간이 특별히 성경을 배우거나 종교적 가르침을 접하지 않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지식에 도달할 수 있는 보편적인 통로가 됩니다. 일. 본성의 빛. 본성의 빛은 인간 내면에 새겨진 양심과 도덕적 감각을 의미합니다. 모든 사람은 선과 악, 옳고 그름에 대한 기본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예를 들어 거의 모든 문화권에서 살인, 도둑질, 거짓말은 악한 행위로 간주됩니다. 이러한 보편적인 도덕률은 우연히 형성된 것이 아니라 인간을 창조하신 분이 심어놓은 내면의 질서라고 봅니다. 일. 도덕적 양심. 양심은 단순히 사회적 규범을 따르는 것을 넘어 어떤 행위를 했을 때 내면에서 옳다 혹은 그르다고 느끼는 깊은 감정을 유발합니다. 우리는 잘못된 일을 했을 때 죄책감을 느끼고 옳은 일을 했을 때 기쁨을 느낍니다. 이 죄책감과 양심의 가책은 인간을 초월하는 어떤 도덕적 존재가 존재함을 직관적으로 시사합니다.
이. 보편적 정의감. 사람들이 불의한 일에 분노하고 정의로운 일에 감동하는 것은 모두 이 본성의 빛에 기인합니다. 전쟁 범죄나 극심한 폭력에 대해 전 세계인이 공분하는 것은 인간의 본성 안에 정의와 선에 대한 기준이 내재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 내재된 기준은 결국 모든 도덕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가리키는 표지판과 같습니다. 따라서 본성의 빛은 인간 스스로가 도덕적 법칙을 만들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고 모든 도덕의 기준을 세우신 초월적 존재, 즉 하나님을 향한 내면의 증거가 됩니다. 이. 창조와 섭리. 창조와 섭리는 우주와 자연 만물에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과 지혜, 그리고 선하심을 가리킵니다. 우리가 주변의 모든 것을 자세히 관찰할수록 그것들이 우연히 생겨났다고 보기 어려운 경이로운 질서와 복잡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일. 자연의 질서와 아름다움, 우주의 거대한 행성들의 운행, 지구의 사계절 변화, 복잡하고 정교한 생태계, 그리고 한 송이 꽃의 아름다움까지 자연은 그 자체로 질서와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거대한 증거입니다. 이러한 질서는 무질서에서 우연히 탄생했다고 설명하기에는 너무나 정교합니다. 마치 복잡한 시계를 보면 그것을 만든 시계공이 존재한다고 추론하듯이 우주의 정교한 질서는 그것을 설계하고 창조한 분이 계심을 강력하게 시사합니다. 이. 생명체의 복잡성. 인간의 몸은 수십억 개의 세포가 완벽한 조화를 이루며 작동하는 놀라운 시스템입니다. 디엔에이 정교함, 뇌의 복잡성, 눈의 시각 메커니즘 등은 단순한 우연의 산물로 보기 어렵습니다. 이러한 경이로운 복잡성은 뛰어난 지혜와 능력을 가진 창조주를 증언합니다. 삼. 선함의 증거. 자연은 단지 정교함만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우리가 느끼는 햇살의 따뜻함, 맑은 물의 시원함, 과일의 달콤함과 같이 자연이 주는 긍정적인 경험들은 창조주가 단지 능력 있는 분일 뿐만 아니라 피조물에게 선을 베풀기를 기뻐하는 분이라는 사실을 암시합니다. 이처럼 창조의 섭리는 광대한 우주에서 미세한 생명체에 이르기까지 모든 만물이 그 자체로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마치 책을 보면 저자가 있고 그림을 보면 화가가 있는 것처럼 피조물을 통해 창조주를 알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론적으로 성경은 모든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두 가지 보편적인 창구가 열려 있다고 말합니다. 본성의 빛은 내면의 양심을 통해 도덕과 정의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가리키고 창조의 섭리는 외부 세계의 경이로움과 질서를 통해 지혜와 능력이 무한하신 하나님을 증언합니다. 따라서 아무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가 없다 는 문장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존재를 모든 사람에게 충분히 드러내셨기 때문에 만약 누군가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고 주장한다면 이는 객관적인 무지가 아니라 주관적인 외면의 문제라고 지적하는 것입니다. 이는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과 선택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는 매우 엄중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둘째 부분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과 그의 뜻을 아는 지식을 주는 데 있어서 불충분하다. 본질적으로 인간의 본성, 하나님의 창조, 그리고 섭리는 하나님과 그분의 뜻에 대한 지식을 온전히 전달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이러한 한계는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생겨났으며, 이로 인해 인간은 하나님을 올바르게 이해하는 데 필요한 영적 통찰력을 잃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특별 계시, 즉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습니다. 일. 인간 본성의 한계, 타락한 마음과 이성. 인간의 본성, 즉 우리 안에 내재된 양심과 도덕 감각은 하나님에 대한 일종의 지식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마음속에 하나님의 율법을 가지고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 지식은 불완전하고 왜곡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창조와 섭리의 한계, 왜곡된 피조물과 모호한 증거. 하나님의 창조물은 그분의 능력과 영광을 증언합니다. 시편 기자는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라고 노래합니다. 그러나 죄는 창조 세계에도 영향을 미쳐 창조의 증거를 흐리게 만들었습니다. 삼. 특별 계시의 필요성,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 인간의 본성과 자연 계시의 한계 때문에 하나님은 특별 계시를 통해 자신과 그분의 뜻을 명확하게 드러내셨습니다. 특별 계시는 두 가지 핵심적인 형태로 나타납니다. 사. 성경. 성경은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말씀으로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인류를 향한 그분의 구원 계획이 무엇인지 명확하게 밝힙니다. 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 그 자체이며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입니다. 요한복음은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선포합니다. 결론적으로 인간의 본성과 자연 계시는 하나님에 대한 일반적인 지식을 제공하지만 죄로 인해 왜곡되고 불완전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온전히 이해하고 그분의 구원 계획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성경과 예수 그리스도가 필수적입니다. 이 둘이 없이는 우리는 결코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없으며 그분의 뜻을 온전히 알 수도 없습니다. 셋째 부분입니다. 하지만 그 지식은 구원을 얻는 데 필요하다. 그래서 주님은 여러 시대에 그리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고 자기의 교회에 자신의 뜻을 선포하시기를 기뻐하셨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구원에 이르는 데 필수적입니다. 이 지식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을 넘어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형성하는 데 기초가 됩니다.
성경은 구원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과 믿음을 통해 주어진다고 분명히 말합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구원의 본질적인 요소임을 강조합니다. 일. 하나님 계시의 필요성. 인간은 죄로 인해 타락하여 스스로의 힘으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이성과 감정, 심지어 종교적 노력으로도 거룩하신 하나님께 도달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먼저 자신을 계시해 주셔야만 인간이 그분을 알고 구원에 이르는 길이 열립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사랑 때문에 당신의 뜻과 구원의 계획을 알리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계시입니다. 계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간에게 알려주시는 모든 행위를 의미하며 크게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로 나뉩니다. 이. 다양한 방식의 계시. 주님은 여러 시대의 다양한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일. 일반 계시. 일반 계시는 모든 시대, 모든 사람에게 보편적으로 주어진 계시입니다. 이는 자연과 인간의 양심을 통해 나타납니다. 일. 자연 만물. 창조로부터 만드신 만물에 그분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분명히 보여 알려졌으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할 수 없느니라. 우리는 광활한 우주와 정교한 생명체를 보며 창조주의 능력과 지혜를 어렴풋이 엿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질서와 아름다움은 그 뒤에 숨겨진 위대한 설계자의 존재를 증언합니다. 이. 인간의 양심. 인간은 누구나 옳고 그름에 대한 도덕적 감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 안에 심겨진 하나님의 형상 때문이며 죄를 지으면 죄책감을 느끼게 하는 내면의 법입니다. 이 양심은 인간이 하나님의 존재와 도덕적 기준을 완전히 모른다고 핑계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일반 계시는 하나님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알려주지만 구원에 이르는 구체적인 방법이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전달하지는 못합니다. 이. 특별 계시. 특별 계시는 특정한 시대에 특정한 사람들에게 구체적인 구원의 진리를 알리기 위해 주어진 계시입니다. 이는 구체적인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담고 있습니다. 일. 구약 시대 하나님은 선지자, 꿈, 환상, 이적과 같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과 모세에게 나타나 언약을 맺으시고 예언자들을 통해 미래의 구원 계획을 예언하셨습니다. 구약의 역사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인류를 향한 구원의 서막을 보여줍니다. 이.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 특별 계시의 정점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예수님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 말씀하신 분이 아니라 스스로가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예수님의 삶, 죽음, 부활은 구원 계획의 핵심이며 그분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온전히 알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삼. 교회에 선포된 하나님의 뜻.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교회에 선포하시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이는 구원의 지식이 몇몇 소수의 사람에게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인 교회를 통해 온 세상에 전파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사. 성경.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구약과 신약을 통해 기록된 특별 계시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 즉 죄와 구원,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는 영생에 대한 진리를 명확하게 제시합니다. 교회는 이 성경을 보존하고 가르치고 선포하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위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라고 말하며 성경의 권위와 역할을 강조합니다. 오. 교회의 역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세상에 하나님의 계시를 전달하는 통로가 됩니다. 설교, 교육, 예배, 성례를 통해 그리스도의 복음을 선포하고 성도들을 양육하며 진리에 대한 바른 이해를 돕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성도들이 함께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서로를 격려하며 구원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장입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교회를 통해 당신의 뜻을 지속적으로 선포하고 계심을 보여줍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구원의 필수적인 토대입니다. 이 지식은 우리가 스스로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친히 자신을 계시해 주신 은혜로운 선물입니다. 주님은 자연과 양심을 통해 그분의 존재를 알리셨고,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와 성경을 통해 구원의 진리를 명확히 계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계시된 진리를 교회 공동체를 통해 모든 시대의 사람들에게 선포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며 말씀을 통해 더욱 깊이 주님을 알아가고 그분을 삶의 중심에 모셔야 합니다. 넷째 부분입니다. 그 후에는 진리를 더 잘 보존하고 전파하기 위해서, 그리고 육신의 부패와 사탄과 세상의 악에 대비하여 교회를 더욱 견고하게 하며 위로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진리를 온전히 기록해 두게 하셨다. 이 같은 이유로 성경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된 것이다. 이 문장은 성경이 왜 기록되었는지, 그리고 그 기록된 성경이 오늘날 우리에게 왜 필요한지를 신학적인 관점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이 문장은 크게 세 가지 핵심적인 이유를 제시하며 성경의 절대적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일. 진리의 보존과 전파. 성경이 기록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진리의 보존과 전파입니다. 하나님은 인류와 소통하시며 당신의 뜻과 구원의 계획을 계시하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기억은 불완전하고 왜곡되기 쉽습니다. 구전으로만 전해지는 이야기는 시간이 지나면서 변질되거나 잊히기 마련이죠. 마치 여러 사람의 입을 거치며 원래 내용과 달라지는 소문처럼 하나님의 진리 역시 사람들의 기억과 해석에 의존한다면 순수성을 잃을 위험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하나님은 당신의 진리를 문자라는 영구적인 매체에 담아두도록 하셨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를 정확하고 오염되지 않은 상태로 다음 세대에 전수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곧 하나님의 말씀이 특정 시대나 특정 지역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시대와 모든 민족에게 변함없이 전달될 수 있게 하는 초석이 되었죠. 성경은 단순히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과거의 진리가 현재와 미래에도 살아 숨쉬도록 하는 통로입니다. 이. 교회의 견고함과 위로. 두 번째로 성경은 육신의 부패와 사탄, 세상의 악에 대비하여 교회를 견고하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어 부패하기 쉽고 외부적으로는 사탄과 세상의 유혹에 끊임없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 속에서 교회 공동체가 흔들리지 않고 바른 길을 가도록 이끌어주는 나침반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죄의 실체를 폭로하고 사탄의 전략을 밝히며 세상의 헛된 가치관에 대한 분별력을 길러줍니다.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율법과 교훈은 우리가 무엇이 옳고 그른지 판단하는 기준을 제시하고 악에 맞서 싸울 힘을 줍니다. 나아가 성경은 시험과 환난을 겪는 성도들에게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부활, 그리고 장차 임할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은 고통받는 이들에게 절망 대신 영원한 생명의 위로를 안겨줍니다. 성경은 단순히 삶의 지침서가 아니라 영적 전쟁터에서 우리를 무장시키고 상처 입은 영혼을 치유하는 보루인 셈입니다. 삼. 성경의 절대적 필요성. 이러한 이유들로 성경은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단순히 신앙생활을 위한 참고서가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시를 온전히 담고 있으며 인간의 불완전함과 세상의 악으로부터 진리를 지키는 유일한 기록입니다. 만약 성경이 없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알 수 없었을 것이고 각자의 생각과 해석에 따라 혼란과 분열에 빠졌을 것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그리스도인들에게 삶의 모든 영역에서 최종적인 권위와 기준이 됩니다. 성경 없이는 진정한 신앙의 길을 걷기 어렵고 죄와 악에 맞서 승리할 수 없으며 영원한 소망을 발견할 수도 없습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영적인 생명을 주고 바른 길을 가르치며 궁극적인 위로를 제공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그렇기에 성경은 단순한 책이 아니라 우리 신앙의 뿌리이자 등불이며 나침반 역할을 수행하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존재인 것입니다. 다섯째 부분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자신의 뜻을 직접 계시해 주시던 과거의 방식들은 이제 중단되었다. 기원전 일 세기 무렵부터 기원 후 일 세기까지 성경이 기록되고 완성되면서 하나님이 자신의 뜻을 직접 계시하시던 방식들은 종결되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와 계시의 점진적 완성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학적 사실입니다. 성경 기록 이후에 직접 계시가 중단된 이유와 그 의미에 대해 더 깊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직접 계시 중단의 배경, 구속사의 완성. 구약 시대에는 하나님이 특정한 사람들에게 직접 나타나시거나 꿈, 환상, 예언 등 다양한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뜻을 전하셨습니다. 이는 구원 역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백성을 이끄시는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사건은 구속사의 정점이자 완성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단지 한 예언자가 아니라 성경의 모든 예언이 가리키는 궁극적인 실체이셨습니다. 그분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십자가를 통해 인류의 죄를 대속하셨으며 부활을 통해 구원의 길을 완성하셨습니다. 신약 성경의 기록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 가르침, 그리고 구원 사역을 증언하고 해설하기 위해 이루어졌습니다. 사도들과 그들의 계승자들이 성령의 영감 아래 기록한 성경은 이제 더 이상 추가될 필요가 없는 완전한 계시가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라고 선언하며 과거의 부분적인 계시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완전한 계시로 성취되었음을 강조합니다. 이. 직접 계시 대신 성경 위 역할 증대. 성경이 완성된 이후 하나님은 더 이상 특정 개인에게 직접 나타나거나 새로운 예언을 통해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대신 하나님은 이미 기록된 말씀을 통해 자신의 뜻을 전달하십니다. 이는 교회가 이천 년 이상 믿고 지켜온 오직 성경 교리의 핵심적인 근거이기도 합니다. 성경은 다음과 같은 역할을 수행합니다. 일. 하나님의 뜻에 대한 최종 권위. 성경은 신앙생활과 윤리적 기준에 대한 최종적인 판단 기준입니다. 어떤 새로운 주장이나 경험이 성경의 가르침과 상충한다면 그것은 올바른 계시로 인정될 수 없습니다. 이. 성령의 조명. 성령님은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이 오늘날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되어야 하는지를 알려주십니다. 이는 과거의 직접 계시와는 다른 방식으로, 즉 기록된 진리를 이해하고 실천하도록 돕는 내적인 역사입니다. 성령님은 새로운 진리를 계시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주어진 진리를 조명하시는 역할을 하십니다.
삼. 공동체의 공적신앙. 직접 계시는 사적이고 주관적인 경험에 머무를 수 있지만 성경은 교회의 공적이고 객관적인 신앙의 토대가 됩니다. 모든 신자가 동일한 말씀을 기준으로 삼음으로써 통일성과 건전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삼. 왜 직접 계시가 중단되어야 했는가? 만약 성경이 완성된 이후에도 하나님이 계속해서 새로운 예언이나 직접적인 음성을 주신다면 다음과 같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 진리의 혼란. 어떤 이 주관적인 경험이나 예언이 성경과 동등한 권위를 가진다고 주장될 경우 신앙의 근본적인 토대가 흔들리게 됩니다. 서로 다른 계시가 충돌하면서 혼란과 분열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이. 권위의 오용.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교회의 지도력을 독점하거나 자신의 사적인 의견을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여 강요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는 이단이나 사이비 종교의 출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삼. 객관적 진리의 상실. 신앙이 개인의 주관적인 경험에 의존하게 되면 객관적이고 보편적인 진리가 사라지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모든 필요한 계시를 완성하신 후 직접 계시를 중단하신 것은 신앙의 혼란을 막고 교회가 견고한 진리 위에 설 수 있도록 하신 하나님의 지혜로운 결정입니다. 이제 우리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성령의 조명 아래 그 진리를 삶에 적용하는 방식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이어가야 합니다. 여기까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일 장 일 항의 교훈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 교훈에 따라 우리 성도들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야 할까요? 제일 항은 하나님의 나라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일. 하나님의 자기 계시와 성경의 권위. 이 구절의 핵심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는 방식에 있습니다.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증거하지만 그것만으로는 구원에 이르는 충분한 지식을 얻을 수 없습니다. 자연은 아름답고 경이롭지만 죄로 인해 타락한 인간의 이성만으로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온전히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명확히 보여주시기 위해 그의 뜻을 기록된 말씀인 성경으로 주셨습니다. 성경은 단순한 인간의 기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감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우리의 믿음과 삶의 모든 영역에 대한 절대적인 법칙이자 권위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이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아가야 합니다. 이. 말씀으로 양육되는 삶. 하나님의 백성은 성경을 단순히 지식적으로 아는 것을 넘어 삶의 기준으로 삼아야 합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야 하는지를 가르칩니다. 예를 들어 정직하고 사랑하며 용서하는 삶의 태도는 모두 성경의 가르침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며 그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마치 씨앗이 땅에 뿌려져 열매를 맺듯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마음속에 심겨져 인격과 삶의 변화를 일으킵니다. 이 과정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꾸준한 말씀 묵상과 기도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삼. 진리와 거룩함으로 세상을 이끄는 삶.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성경이 거짓과 부패에 대항하여 더욱 확실하게 확립하고 위로하기 위해 기록되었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수많은 정보와 가치관이 뒤섞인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이 혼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은 성경이라는 절대적인 진리의 기준을 가지고 세상의 거짓과 부패에 맞서야 합니다. 우리는 성경의 진리를 삶으로 증거하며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회의 불의와 부조리에 침묵하지 않고 하나님의 공의를 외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의 거룩한 삶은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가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나라 백성은 자연의 한계를 넘어선 하나님의 특별한 계시인 성경을 삶의 절대적인 기준으로 삼고 그 말씀을 매일 묵상하며 삶에 적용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거짓과 부패가 만연한 세상 속에서 진리와 거룩함을 지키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빛으로 밝혀져 어둠 속에서 방황하는 이들에게 길을 보여주는 등대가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일항을 고백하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성의 빛과 창조와 섭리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심과 지혜와 능력이 분명하게 나타나 있어서 아무도 하나님을 모른다고 핑계할 수가 없다. 그러나 그러한 것들은 하나님과 그의 뜻을 아는 지식을 주는 데 있어서 불충분하다. 하지만 그 지식은 구원을 얻는 데 필요하다. 그래서 주님은 여러 시대에 그리고 여러 가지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시고 자기의 교회에 자신의 뜻을 선포하시기를 기뻐하셨다. 그 후에는 진리를 더 잘 보존하고 전파하기 위해서 그리고 육신의 부패와 사탄과 세상의 악에 대비하여 교회를 더욱 견고하게 하며 위로하시기 위해서 바로 그 진리를 온전히 기록해 두게 하셨다. 이 같은 이유로 성경이 절대적으로 필요하게 된 것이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자신의 뜻을 직접 계시해 주시던 과거의 방식들은 이제 중단되었다. 감사합니다.